제장이 문신하여 왈.
제장이 문신하여 왈.
병법에
병법에
우배 살릉이요.
우배 살릉이요.
전자 수택이라 하니.
전자 수택이라 하니.
금자에
금자에
장군이
장군이
령신등으로 반하여.
령신등으로 반하여.
배수진으로
배수진으로
이승은 하야오.
이승은 하야오.
신왈.
신활.
차는 제 병법이라.
차는 제 병법이라.
고 제군 불찰이라.
고 제군 불찰이라.
병법의 불활.
병법의 불활.
함지 사지 이후 생이요.
함지 사지 이후 생이요.
치지 망지 이후 존호 인저.
치지 망지 이후 존호인저.
차 신은
차 신은
비득
비득
소 부순 사대부야요.
소 부순 사대부야요.
차 소위
차 소위
구 시인이 전이라.
구 시인이 전지라.
전이 예, 전이라.
전이? 전이라.
여지 생지면
여지 생지면
개줄이니
개줄이니
영득이 용지호와.
영득이
영득이 용지호와.
제장이 개복이라.
제장이 개복이라.
모든 장수들이 문신 한신에게 물었어요. 왈리하를. 병법에 보면 우배 살릉이요. 오른쪽과 이 배는요, 우리가 1배, 2배, 3배 하는 배지만 여기서의 배는요, 여기서의 배는 등배자예요. 등배자. 예. 그러니까 내 오른쪽과 등으로 산과 능선이 있어야 돼. 그게 이렇게 의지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골목길을 들어갈 때 차로 좌회전하는 것과 똑같은 90도라고 했을 때 우회전하는 거하고 감각이 달라요. 그것은 왜 그러냐면 우리가 대개 오른손잡이고 오른쪽을 많이 하기 때문에 오른쪽이 자유로운 때 힘을 더 잘 발휘하게 되기 때문에 그래요. 더 능률적으로. 물론 이제 왼손잡이라면 또 상황은 다르겠죠. 그래서 지금 보통의 경우에는 전부 다 이 오른쪽과 등이 뭔가 있는 것이 이렇게 이 그 산이라든가 이 그 언덕이라든가 이런 것이 있는 것이 똑같이 싸우더라도 다르다는 거예요. 벌써 느낌이. 그런가 하면 그 전자는 수택이요. 앞과 왼쪽은 그 물숫자, 모택자거든요. 물이나 습한 그 못이 있는 거. 이게 이제 대개 병법에서 좋아하는 그런 방법이에요. 근데 금자에 지금 장군께서는 이게 지금 그 한신이 최고 장군이니까 장군께서는 영신등으로 저희들에게 령을 내리셨는데 령 뭐라고 했냐면 반이에요. 이것과는 반대로 령을 내렸어. 즉 배수진을 치게 했다는 것이죠. 배수진을 쳤다는 건 뭐예요? 등 쪽과 오른쪽이 물이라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병법과는 정반대인 거죠. 병법에 의하면 자기 등 쪽과 오른쪽은 산이라든가 어떤 언덕 같은 것이 있는 것이 유리한 것인 거죠. 그런데 이렇게 병법과는 정반대로 우리한테 령을 내려서 배수진을 쳐가지고 이승, 승리를 했으니 이것은 도대체 하야, 이게 어떤 까닭에 이게 우리가 이기게 된 거죠? 이겼지만 자기들이 이긴 게 믿어지질 않는 거예요. 이게 병법에 의하면, 이건 병법이 아니래도 일반적인 경우에도 그런 거예요. 마치 그대가 춤을 춘다고 하면 등이라든가 오른쪽에 물이 있는 물가에서 춤을 춘다 해도 거기서 이렇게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것과, 그리고 그 반대로 같은 물가지만 내가 물을 바라보면서 이 춤을 추는 게 다르다는 것이죠. 그 물을 등지고 춤추는 거하고, 물을 등지고 춤추면 자기도 모르게 불안해요. 그러니까 지금 그걸 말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 병법이라고 해서 뭐 아주 특별한 그런 건 아니거든요. 이거 결국 상식적인 것인데, 그러자 한신이 딱 그 이유를 얘기했어요. 차제병법이야. 이것도 다 병법에 있어. 지금 그대들이 말하는 그것만 병법에 있는 게 아니야. 지금 내가 구사한 것도 나 한신이 특별한 녀석이 아니고 이것도 다 병법에 있어. 근데 곧 돌아보건대 제군은 불찰이야. 여러분들은 제군이라고 하는 거, 이 상대를 이제 높인 말이죠. 너희들은이라고 안 하고, 그 여러분들이 불찰, 그거를 자세히 살펴보지를 못했을 이 뿐이야. 이 우리가 기자는 뿐이라고 했었죠. 병법의 불활, 병법에서 불활, 이 불활이라고 하는 이 용법은 왈이하라고 얘기하지 않던가 예요. 말하지 않던가? 뭐뭐라 하지 않던가? 뭐뭐라 하지 않는가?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뭐라 한다? 아니 불자 없어도 똑같은 뜻이에요. 뭐뭐라고 한다. 근데 뭐뭐라고 하지 않던가? 하면 아니 불자가 들어감으로 해서 더 강세를 띠게 되는 것이죠. 함지사지, 죽을 땅으로 함이라는 건 꺼져 들어가다, 빠지다거든요. 죽을 땅으로 빠진 뒤에야만 살아나고. 치지망지유존이요. 사망의 그 자리에 자기 자신을 둔 뒤에라야 존, 내가 살아날 수 있다. 이런 거. 그래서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잠깐 끝날 때 얘기를 했지만, 너무나 상대보다 많은 수를 갖고 있거나 상대보다 너무 많이 준비가 잘 돼 있으면 오히려 진다라고 하는 걸 제가 얘기했어요. 근데 그것은 왜 그러냐면 그들은 사망의 자리에 자기들을 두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사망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어떠냐면 철저히 죽기 살기로 싸우거든요. 그러니까 죽기 살기로 싸우는 것과 그냥 한번 뭐 싸우라니까 싸워보지 라고 하는 그 경우는 벌써 자세가 다른 거예요. 이게.
바로 지금 그 얘기예요. 죽을 곳에 빠진 뒤에야만 살아나고 그 죽음의 경지에 자기를 둔 이후에야 스스로 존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 있지 않던가? 그래서 여기다가 원래는 그냥 왈이에요, 왈. 원래는 왈인데 뭐뭐라 하지 뭐뭐라고 왈 말한다. 근데 이거를 갖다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호와 불알 함지사지 이후에야 생하고 불알 치지 존지 이후에야 불알 치지 망지 이후에야 존호화 하는 거예요. 존재할 수 있다고 하지 않던가? 살아날 수 있다고 하지 않던가? 지금 그렇게 말한 거예요. 이게 기가 막히죠? 자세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그리고 차 또한, 그리고 현실적인 부분도 얘기해요. 가장 구체적인 부분. 신은 한신 자기를 말하죠. 내가 비득, 득은 얻다죠. 비득 얻은 것이 아니야. 무엇을 얻은 것이 아니냐면 소, 본디, 본래부터 부순사대부야예요. 부순이라는 것은 이게 어루만질 부, 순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여기 이 사대부라고 하는 것도 이렇게 이 높임말인 거예요. 내가 평소부터 잘 어루만져 기른 그런 군사들이 아니요. 내가 그런 군사들을 얻은 게 아니요. 그렇잖아요. 처음에 우리나라를 칠 때도 보면 제대로 군사가 없어가지고 아주 속이는 병사들을 잔뜩 늘어놓고서 강을 건널듯이 하면서 사실은 상대방이 바라보는 배만, 빈 배만 잔뜩 늘어놓고, 그러고서 다른 쪽으로 도하를 시켜요. 나무 술통 타고서. 그래가지고 그 상대가 예기치 않은 곳에서 습격을 하니까 우양이 놀래가지고 했다가 우양이 사로잡히죠.
지금 조나라 그러고서 또 이제 조나라를 치러 갔는데 그 군대가 어디로 가냐 말이죠. 그러니까 잘 훈련된 군사, 그리고 나랑 늘 손발을 맞췄던 군사들을 내가 요번에 데리고 온 게 아니에요. 그냥 어중이 뜨중이 막 데리고 온 거예요. 지금 그 소리예요. 그러니까 내가 요번에 본래부터 내가 잘 어루만져서 잘 길러놓은 그런 군사들을 내가 데리고 온 게 아니에요. 지금 이게 비득은 그런 말이에요. 그런 군사를 얻은 것이 아니에요. 차소위, 내가 데려온 이 병사들은 차, 이들은 소위 이른바 어떤 사람이냐, 구신이 전혀. 쉽게 말하면 저작거리에 장보러 온 사람을 몰아다가 전 싸운 격이요, 나는. 아니, 장보러 온 사람들이 뭐 고등어를 산다, 뭐 쿠키를 산다 이러지, 그 사람들이 뭐 나가가지고 이 싸우려고 온 게 아니거든. 근데 그런 사람들을 데려다가 야, 니도 싸워 이렇게 해버리면 이게 제대로 싸움이 되겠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여지 생지면 개주여, 그들에게 생지, 살아날 수 있는 그런 땅, 살아날 수 있는 조건을 부여할 자, 부여할 여자, 줄 여자, 그들에게 살 수 있는 자리를 갖다가 준다면 개주 모두 달아났을 거예요. 왜냐면 걔들이 뭐 싸움을지를 뭐 해본 사람도 아니고 또 설사 했다 해도 싸울 의사를 갖고 있었던 애들이 아니요. 그냥 어거지로 나라에서 동원하니까 그냥 끌려간 거예요. 그런 애들이라는 소리죠. 그러니 령득이 용지호와, 이 편안할 영자는 이 경우에는 어찌하자와 같은 거죠. 이건 어찌하자와 같아요. 이 경우. 어찌. 하득이 용지호와 령득이 용지호와, 어떻게 그들을 얻어서 용지, 그들을 쓸 수 있겠는가? 쓸 수 없다 그 말이에요. 쓸 수 없다는 말이에요.
그들에게 살아날 수 있는 곳을 부여했다면 모두 달아날 터이니 달아나는 사람을 데려다가 어떻게 내가 부릴 수 있겠느냐, 그런 말이죠. 그러자 제장이 개복이요. 모든 장수들이 모두 다 감복했어요. 그리고 이 복자는 이 달올이지만 이건 고기육변이거든요. 그래서 마음속으로 그것을 받아들이는 거, 그게 복이에요. 우리가 우리가 탐복하다, 감복하다는 그런 말이죠. 아, 모든 장수들이 말하자면 야, 그러네요, 정말. 바로 그런 거예요. 신이 모 생득 광무군자.
신이 모 생득 광무군자.
여 천금이라 하니.
여 천금이라 하니.
유 박치 희하자라.
유 박치 휘하자라.
신에 기박하고.
신에 기박하고.
동양자하여.
동양자하여.
사사지하야.
사사지하야.
문활.
문활.
복이.
복이.
욕, 북 공연하고.
욕, 북 공연하고.
동벌 제할이니.
동벌 제할이니.
약하이 유공일이요.
약하이 유공일이요.
광무군활.
광무군활.
망국지 대부는.
망국지 대부는.
불가이 도요.
불가이 도요.
요 존까지네요. 불가이 도존이요.
불가이 도전이요.
패군지 장은.
패군지 장은.
불가이 어용이라.
불가이 어용이라.
신활.
신활.
백리의 거우이.
백리의 거우이.
우망제하고.
우망제하고.
우망하고에서 끝났어요.
우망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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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진이 진패라.
지진이 진패라.
비우어 우이.
비우어 우이.
지어 진야라.
지어 진야라.
용여 불용이요.
용여 불용이요.
불용이요. 불용이요.
청여 불청이라.
청여 불청이라.
향사 성안군이
향사 성안군이
청자계면
청자계면
복역 금일이라.
복역
금의리라.
스승이라든가 존경하는 사람의 자리예요. 그리고 우대하는 사람의 자리. 저번에도 항우가 그 유방 희하에 있는 어떤 사람의 그 어머니를 데리고 있을 때 그 사신이 왔을 때 그 항우는 여기 앉고 그 어머니는 여기 앉혀가지고 그 어머니를 존경하는 뜻을 보였었죠. 지금 그 소리예요. 즉 그 광무군을 이쪽으로 앉히고 자기는 여기 앉은 거예요. 그 스승으로 말하자면 자기는 동쪽에 앉은 거예요. 그래서 광무군이 동쪽을 향하여 앉게 하고, 그러니까 자기가 동쪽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북쪽은 주군의 자리니까 비워놓고, 그래서 상대를 말하자면 사사지, 스승으로 딱 모신 거예요. 이 자기 포로라면, 포로라는 게 뭐예요? 이건 노예나 마찬가지거든요. 뭐 짐승만도 못한 게 포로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스승으로 그를 섬기면서 딱 묻는 말이 놀랍죠. 복이, 제가. 여기도 이 그 자기 자신을 낮추는 나복자를 쓴 거예요. 이게 복이. 제가, 우리 식의 말로 하면요, 내가도 아니에요. 제가예요. 제가 욕 뭐뭐 하려 합니다. 하고자 할 욕자. 북공연, 북쪽으로 나아가 연나라를 치고, 그리고 동쪽으로 나아가 벌제 제 나라를 치려고 합니다. 약하이 유공이니까. 그 어떻게 해야만 유공, 내가 그런 공로를 얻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 말이에요. 약하이 유공. 어떻게 해야만 내가 전공을 세울 수 있죠? 북쪽으로 연나라를 치고 동쪽으로 제 나라를 치는. 그러자 광무군이 딱 말하는 거예요. 망국지 대부. 자기 나라가 패망한, 그 나라를 망하게 한 대부는, 그렇죠. 자기 자신은 망국의 대부예요, 이미. 그 하루 사이. 이게 이제 며칠 지나서 잡혔겠지만, 그 며칠 전만 해도 그냥 대부였는데, 그것도 이렇게 막 승승장구할 수 있는. 근데 이 잘 우두머리가 병법이라는 말하자면 전쟁을 하려고 한 사람인지 아닌지 모르게 그냥 그 인의만 찾는 그런 인의는 엉터리 인의인데, 하여튼 그런 그 이 진여의 그런 사고방식 때문에 져버렸단 말이죠. 순식간에 져버렸어요. 그래서 망한 나라의 대부는 불가, 뭐뭐 할 수가 없어. 안 돼. 그런 말이에요. 이게 불가라는 말은. 도전, 어떻게 내가 생존할 수 있는가를 도모하는 거. 그런 것이 불가해. 그런 거 할 수가 없어요. 망국의 대부가 생존하기를 도모하는 거, 그거 안 돼요. 마찬가지로 패군지장, 승군이 아니고 패한 군사의 장수는 불가의 어용이요. 뭐뭐 할 수가 없어. 불가. 안 돼. 어용. 용기에 대해서 우리가 용감한 거, 용감한 것에 대해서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용감한 거에 대해서 말한다는 것은 안 돼. 왜? 패했기 때문에. 내가 이겨야 되는데. 장수라면. 지금 그 말이에요. 그러다 한신이 딱 말해요. 한신이 참 아주 커다란 대국의 면을 제가 보면 바라보지는 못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부분 부분은 아주 밝게 바라보고 있어요. 백리해가 옛날 그 진나라를 그 중국 천하에 딱 두각을 드러내게 했던 사람이 이 백리해예요. 이 백리해는 거우 우나라에 살았지만, 거우 우나라에 살았지만 이 우망이야. 그런데도 우나라가 망했어. 백리해는 우나라의 신하였는데 백리해가 우나라에 있을 때는 우나라가 망했어. 작은 우나라가. 그런데 지진, 이게 갈치자예요. 제가 아까 망치했다가 띄었죠. 우망, 그리고 지는 아래로 붙였는데 왜냐면 이게 갈치자예요. 그런데 그렇게 자기가 우나라에 있을 때는 망했는데 진나라로 가자. 진패요. 진나라가 천하의 패자가 돼버렸어요. 이게 그 백리해가 모신 분이 진목공이에요. 그 진목공이 패자 소리를 들었어요. 자, 이것을 보면 그 사람이 뭐뭐한 것이 아니요. 우어이 지어 진한 것이 아니요. 우나라에서는 어리석었는데 진나라에서는 지혜로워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니요.
똑같은 백리예요. 똑같은 백리인데 백리가 우나라에 있을 때는 어리석었고 진나라에 있어서는 지혜롭고 그래서가 아니에요. 이건 뭐 때문에 그러냐? 용여 불용과 청여 불청이요. 그의 그 계획을, 그의 어짐을, 말하자면 이런 것들을 쓰느냐, 용, 불용, 쓰지 않느냐. 이거 여자는 and와 같아요. 쓰는 것과 안 쓰는 것. 청여불청, 그 말을 제대로 들어주는 것과 들어주지 않는 것. 그것에서의 차이일 뿐이야. 즉 백리에는 우나라에 있었지만 우나라에서 글을 써주질 않았어. 그의 말을 들어주질 않았어. 근데 진나라에서는 백리애를 써주고 백리애의 말을 들어줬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진나라가 패자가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진나라 목공을 생각하지만 그러나 뛰어난 분이죠. 백리애 같은 사람을 알아서 썼으니까. 근데 사실은 백리애라는 인물이 있었기 때문에 진나라가 패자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인물 하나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잘 알 수 있어요. 또 어떤 인물이 딱 등장함으로 해서 그 나라가 쑥밭이 되고 그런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일반인들한테도 그런 얘기를 잘하지만, 이 결혼할 때 남자 하나를 우리가 잘 얻는 거는 남자 당대에 해당되지만, 여자를 하나를 잘 얻느냐 못 얻느냐는 3대에 해당돼요. 3대.
왜요?
왜냐면 여자와 같이 사는 남자뿐만 아니고 그 자식들.
자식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남자들이 가정을 이렇게 조금 돌아보고 하지만, 그러나 역시 그동안의 경우에 보면 남자들 거의 밖에서 살거든요. 여자들이 주로 이 가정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자는 이게 3대의 그 영향을 미친다고 하는 말이, 예, 맞아요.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결국은 백리애라는 한 인물이지만 글을 쓰느냐 안 써주느냐, 듣느냐 안 듣느냐, 그 차이인 것이요. 향자는 향사, 여기 이렇게 나왔죠? 향할 향자. 이거는요, 이 말과 같아요. 가사요.